루트 6은 루트 4부터 루트 9 사이에 있죠. 그럼 얘는 2가 되고 얘가 3이니까 얘는 2. 얼마 얼마가 될 거예요. 그럼 여기는 정수, 아니, 루트 6의 정수 부분은 2가 되겠고요. 소수 부분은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정수 부분을 빼주면 되겠죠. 소수 부분을 a라고 합니다. 이걸 a라고 할게요. 자, 루트 2, 아이고, 계속 루트 2네. 루트 6 빼기 2가 a가 되는 겁니다. 루트만 남겨놓고요. 양변 제곱할 겁니다. 이렇게 놓고 양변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6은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줘도 되고 그대로 대입을 해줘도 됩니다. 뭐 인수분해에서 바로 안 나와서 a제곱 플러스 4a는 2가 나오는데 이 식이 조금 바로 안 나와서 이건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A 플러스 1, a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A에다가 2를 더합니다. 루트 6 빼기 1, a에다가 2를 더합니다. 루트 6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6 빼기 루트 6이 나오네요. 만약에 뭐 요게 문제가 막 이렇게 나왔다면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2였다면 요 식이 편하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 2가 나오니까 4가 나올 수 있고 바로 4가 나올 수 있고, 요거는 한번 제곱해 봤더니 1차항의 계수가 4가 되고 얘는 3이 돼서 얘는 인수분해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양변 제곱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a를 그대로 여기다 대입해도 답은 나오겠습니다.